우리 일 번님들 그 사람한테 연락이 올지 뽑아볼게요. 네, 연락이 연락 자체는 일단 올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일단 우리 일 번님께서 생각하고 계신 그분이 연락할 생각이 충분히 있어요. 충분히 있지만 펜타클 기사카드, 그리고 검의 왕카드, 동전 왕카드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연락을 하긴 할 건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일단 자기 일이 우선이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상대방 분께서도 연락할 마음 자체는 있지만 지금 Wands 삼 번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좀 꽤나 멀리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락을 하더라도 그냥 뭐 간단하게 안부 연락 정도, 그 정도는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 지금은 내가 좀 이래저래 바빠서 그냥 나중에 시간 되면 하지 뭐, 어, 약간 그런 에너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일 번님을 생각하는 그 사람 마음에 좀 차갑고 냉철한 검의 왕카드, 그리고 굉장히 좀, 어, 돈 계산 잘하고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는 펜타클 왕카드가 들어와 있어서 사실 그렇게 우리 일 번님한테 로맨틱한 감정이 없는 건가? 조금은 아쉬웠어요. 이 사람의 마음이. 그래도 컵카드가 들어오기는 했거든요. 그런데 이마저도 상상, 공상, 망상에서 끝나는, 또는 불안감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저 상상만 하고 기대만 하고 끝나는 컵 칠 번 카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일 번님한테 오롯이 감정을 쏟는다기보다 관심을 쏟는다기보다 이성적으로 컨트롤을 한다는 거죠. 자신의 뭐 심란한 마음이라든지 일 번님을 향한 미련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그냥 머리로 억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판단을 한다 이거죠. 좋아하는 감정이 있다고 해서 아직도 나는 뭐 너를 만나고 싶다고 해서 내 감정만 밀어붙인다고 되는 게 재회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입장에서도 나만 이기적으로 볼 수는 없으니 그래서 생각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사람이 이렇게 좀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하고 그냥 우리 일 번님을 꿈꾸고 상상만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로는 우리 일 번님께서 지금 정의 카드랑 검의 여왕 카드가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정의 카드도 칼 들고 있죠. 검의 여왕도 칼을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봤을 때 우리 일 번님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굉장히 차갑고 단호할 것 같고 나의 감정을 호소해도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씨알도 안 먹힐 것 같고 굉장히 좀 차갑고 도도하죠. 지금 그런 모습으로 지금 어, 상대방 분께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 입장에서도 어, 연락을 하긴 할 건데 어, 지금은 연락을 해봤자 내가 대차게 까일 게 뻔할 것 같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컵 칠 번 카드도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카드에서는 고양이들이 너무 귀엽게 뽀뽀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컵 하나하나에 담겨져 있는 것들이 다 달라요. 사람의 감정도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엄청 다양한 마음들을 품고 있고, 그리고 사람이 상상을 하는 것도 하나만 상상을 하지 않죠. 어, 이런 경우 저런 경우 저러면 어떨까 이러면 어떨까 너무나도 다양한 어, 그런 기대감과 상상들을 품는 게 사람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감정들이 또는 연락을 했을 때 어떤 일이 펼쳐질까에 대한 근심, 걱정 같은 것도 함께 어우러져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 사람을 향한 우리 일 번님의 카드를 봤을 때는 마음은 굉장히 좋아요. 행맨 카드 있고 심지어 컵 십 번 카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 일 번님 쪽에서도 이 사람을 너무 기다리고 있고 기대하고 바라고 있죠. 그리고 완제 기사 카드도 들어와 있는 걸 봤을 때 네가 나한테 연락만 해주면 나 진짜 버선발로 뛰어나갈 거야 라는 수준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오히려 로맨틱한 감정으로만 따진다면 이 사람보다는 우리 일 번님께서 더욱 이 사람을 많이 좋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 분이 우리 일 번님을 안 좋아한다, 덜 좋아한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애절함을 따졌을 땐 굳이 따지자면 일 번님이 더 많다는 거죠. 애절함을. 아무래도 지금 검의 여왕 카드 있고 정의 카드 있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이 좀 까인 것 같아요. 일 번님 쪽에서 먼저 찼다든지 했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차이는 게 속 편하거든요. 네, 차라리 차이는 쪽이 훨씬 마음을 어, 추스리는 게 더 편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차이가 좀 있죠. 그냥 차였으니까. 오히려 좀 체념하기가 더 속 편해요.
그런데 이렇게나 좋아하면서 좋아하는 마음을 숨긴 채 우리 헤어져 이러면서 먼저 찬 쪽은 오히려 발을 동동 구르게 되죠. 야, 우리 진짜 끝이야. 너 나한테 진짜 연락 안 할 거야. 이대로 진짜 우리 안 보는 거야. 진짜 나한테 연락 안 해? 그렇게 발을 오히려 동동 구르게 돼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일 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카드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가능성이 있죠. 연락 올 가능성이 있다. Wands 팔 번 카드, 사랑의 화살이라고도 하는데 지금 이 카드에서는 이게 다 캣닙 사탕이네요. 고양이 너무 귀엽죠? 지금 이 고양이의 신난 모습처럼 연락이 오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Wands 육 번 카드가 나타나 있어요. 어쨌든 Wands라는 것은 열정을 뜻하는데요. 상대방과 나의 열정이 화합한다, 결합한다, 어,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카드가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펜타클 기사 카드가 나왔다고. 펜타클 기사는요, 그냥 좀, 어, 가만히 그냥 대기만 타고 있거든요. 가만히 있어요. 정적으로. 그래서 상대방 분께서, 어, 연락은 오지만 일 번님께서 바라는 재회까지는 어, 이 연락 하나로 바로 해결되는 것은 아닐 수 있어요. 결국엔 두 분의 감정이 좋기는 좋기 때문에 가능성이 아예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두 분의 열정이 화합하고 결합을 하는 그 과정이 이 펜타클 기사처럼 정적이고 적절한 때와 시기가 올 때까지 좀 참고 기다려야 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일 번님들께서는 연락이 오지만 지금 상대방 분께서는 그렇게 급한 마음은 아니기 때문에 좀 멀리 멀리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상황에 맞춰서 연락을 어쨌든 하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 번님들께서는 조금 오래 걸릴 수 있고요. 내가 원하는 시기보다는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그래서 연락이 오는 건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아무래도 이런 정의카드와 검의 여왕과 같은 이런 태도는 온 사람도 다시 도망가게 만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조금 부드러운 어, 그런 인상을 좀 풍겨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뭐든 얘기해 다 들어줄게 이런 태도를 좀 포근한 인상을 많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사람이 자기도 자기 나름대로 어, 자존심이 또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 검의 왕도 그렇고 펜타클 왕도 그렇고 자기도 자기 자존심이 있고 가오빨이 있으니까 좀 티는 못 내겠지만 좀 많이 쫄아 있어요. 사실 이렇게 걱정하고 근심이 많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좀 쫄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당장 연락도 못하고 나중에 기회 보면서 하자 이런 마음 상태로 보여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인상을 풀어주세요. 우리 일 번님이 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사람처럼 너무 차갑고 도도하기 때문에 저 같아도 연락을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연락 결과에 대한 시기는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시점으로부터 가까운 미래 삼 개월에서 어, 최대 육 개월까지를 잡고 읽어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펜타클 기사 카드가 조금 에러기는 하지만 Wands 카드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빠르면 삼 개월 안에도 연락이 올 것 같아요. 하지만 그때 연락이 왔다고 해서 바로 뭐 만나서 얼굴을 본다던가 바로 재회가 이루어진다거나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감안하시고 들어주시고요. 그럼 일 번 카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님들 안녕히 가세요. 네, 우리 이 번님들의 그 사람이 연락을 할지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우리 이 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연락이 오기는 오지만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 사람이 연락하고자 하는 의지가 지금 컵 팔 번이 떴거든요. 그래서 연락을 한번 해봐야지 라는 생각 자체를 비웠기 때문에, 그리고 월드 카드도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그리고 Wands 소년 카드가 떴기 때문에 연락 에너지가 상당히 약해요. 이 사람이 눈치를 좀 많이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사람의 감정을 이렇게 읽어보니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냐면, 이 사람이 연락을 못하는 데에는 미안한 마음이 크다. 어, 자기가 좀 뭐 반성할 일이 있다. 또는 내가 이번이한테 좀 잘못한 게 있다. 실수한 게 있다. 그래서 좀 미안한 일이 있다. 그래서 그냥 연락할 마음 자체를 내려놨다. 그냥 포기했다. 그런 식으로 좀 보여져요. 그래도 Wands 육 번 카드가 들어왔죠. 전차 카드도 있고요. 이 번님이랑 다시 만나고 싶은 거예요. 이 번님이랑 다시 즐겁게 뭐 소통을 하든 같이 놀든 하고 싶은데 마음은 굴뚝 같지만 소드 삼 번 카드 나오죠. 뭔가 자기 마음처럼 상황이 흘러가 주질 않는다. 그래서 그 한계를 내가 넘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전차 카드가 나오는 거거든요. 전차 카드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지만 상황과 운이 따라주지 않으면 이 전차가 움직여주질 않아요. 그래서 그런 속앓이, 답답함 같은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 본인이 어, 자기가 뭐 잘못한 게 있든 미안해서 연락을 못하든 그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어, 상황상 어쩔 수 없이 내가 연락을 할 수가 없다든지 상황상 내가 연락을 하면 안 되는 상황이라든지 뭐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 나름대로도 많이 답답해요. 마음 상태들이 우리 이번님을 너무 원하고 바라고는 있지만 내가 움직일 수는 없다. 그래도 기회는 항상 엿보고 있다. 눈치는 살펴보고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카톡 프사라도 이렇게 염탐을 한다든지 에스엔에스라도 좀 보면서 좀 소심하게나마 이번님의 안부를 좀 챙겨서 본다든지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연락운이 그렇게 어, 크게 좋지는 못하다. 왜냐면 지금 이 사람이 연락할 의지 자체를 포기하고 내려놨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제가 기간을 최소 삼 개월에서 최대 육 개월까지를 잡고 연락운을 봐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연락이 오기는 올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 이 번님께서는 하루라도 빨리 오기를 기다리시겠지만 그 기간보다는 어쨌든 연락이 오는데 시간이 소요가 될 수 있어요. 그래도 연락이 좀 오겠구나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감정의 만족을 뜻하는 컵 구 번 카드가 어쨌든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타워 카드 들어왔어요. 이 번님 쪽에서 놀란 거예요. 아, 이제 진짜 연락 안 오려나 보다. 끝인가 보다. 그러고 있었는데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연락이 온다든지 혹은 이 사람과 어떤 접점이 생길 만한 그런 우연 같은 것들이 좀 기적처럼 생길 수도 있어요. 이 타워라는 게 어쨌든 예측 불허의 상황을 얘기를 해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타워 카드가 제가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이 컵 구 번 카드 때문이에요. 어쨌든 이런 돌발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 이 번님이 이렇게 감정이 충만해지고 만족감을 드러내는 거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연락이 오기는 오지 않을까, 또는 이 사람과 뭐 갑자기 마주친다던가 생각지도 못하게 우연한 기회로 이 사람과 연락이 된다던가 접점이 생긴다던가 뭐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사람의 연락 의지 자체가 워낙에 좀 약하기 때문에 소심하고요. 그래서 연락기간 자체는 뭐 삼 개월이다, 육 개월이다, 그거는 생각을 그냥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언제 연락 오나 오매불망 기다리지 않고 그냥 마음 편하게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일 번님 쪽에서도 지금 이 사람을 향한 마음이 좋아요. 전체적으로 좋지만 내 감정을 참고 억눌러야 되는 그런 답답함이 좀 많아 보이기는 하네요. 나도 참은 게 많아. 나도 희생한 게 많을 수 있고요. 상대방 때문에 어, 내가 좀 버겁고 힘들었던 부분들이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사람도 좀 미안해하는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자꾸 감정이 넘쳐요. 이 사람이랑 좀 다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긍정적인 마음들, 어, 그런 부분들이 또 있어서 상대방 분께서 뭐를 그렇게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이번님께서는 벌써 반 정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용서를 이미 하고 계신 상태인 것 같아요. 그리고 검기사 카드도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냥 나한테 대범하게 좀 과감하게 다시 연락을 하든지 다시 나 좀 찔러봐. 그럼 내가 받아줄게. 내가 수용해줄게. 용서해줄게. 그런 마음 상태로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이 번님들 같은 경우에도 뭐 이 정도면 아주 매우 흡족한 결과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연락 기간 자체가 정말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연락이 오는 게 어디냐. 사실 개인 상담을 할 때도 보면 고객님들께서는 질문을 이런 식으로 해요. 뭐 예를 들어 다음 주에 연락이 올까요? 한 달 안에 연락이 올까요? 이런 식으로 기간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물어보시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시는 이 타로 카드라는 것들은 다 그림이고 상징이죠. 상징으로 힌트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카드들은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그 기간 안에 연락이 오면 카드가 전부 예쁘고 좋은 것만 떠요. 그런데 보통은 대체적으로 재회를 하실 때 어, 그렇게 긍정적으로 카드가 뜨는 일은 잘 없거든요. 카드를 떠나서 상식적으로 보면 원래 헤어진 연인들이 다시 이렇게 붙는 경우가 잘 없거나 있어도 좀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카드가 안 좋게 떠요. 그런데도 왜 타로 리더들이 어, 연락이 오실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냐면 고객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간이 지나서 연락이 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카드에서는. 그러면 연락이 온다라고 카드는 뜨거든요. 대신 조금 애매하거나 부족하거나 안 좋은 카드가 따라 붙겠죠. 그런데 연락이 오기는 온다. 그러니까 연락이 온다라는 카드가 붙어요. 근데 리더 입장에서는 연락이 오는 게 맞으니까 어 연락이 오시겠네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본인이 원하는 기간에 연락이 안 왔거든. 그래서 그 리딩이 틀렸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정말 허다해요. 그런데 사실 연락이 언제 오든 상관이 없는 분들이 더 많아요. 사실 나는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혹시나 다음 주에는 연락이 오려나, 이번 달 안에는 연락이 오려나, 그냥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그 기간을 자꾸 물어보시는 거죠. 그런데 이미 그 고객님 마음 안에서는 언제 연락이 오든 상관이 없어요. 기간이 중요하진 않아. 그냥 그 사람이 나한테 다시 오냐, 연락을 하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컵 구 번이 어쨌든 들어온 걸 봤을 때 연락이 물론 빨리 왔으면 좋은 부분도 있겠지만 나는 더 오래 기다릴 마음도 있다. 연락만 왔으면 좋겠다 라고 바라고 이 번을 고르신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든 연락운 자체만 놓고 봤을 땐 기간은 좀 오래 걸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어, 긍정적이기는 하다. 저는 여기까지만 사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희망 고문할 생각은 없어요. 저도 희망 고문할 생각은 없지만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연락 올 가능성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니니 그냥 기간만 생각하지 마셔라. 그냥 마음 편하게 내 할 거 하면서 어, 지내다 보시면 어, 좀 기회는 들어오실 것 같다. 그렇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그럼 이번 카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님들 안녕히 가세요. 네, 그 사람이 우리 삼 번님한테 연락을 할지 뽑아볼게요. 연락이 오기는 오실 것 같네요. 마음도 좋아요. 마음도 좋은데 아, 약간 의지가 조금 갈팡질팡하는 부분이 있다고 보여지는데 연락은 오기는 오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본 시점으로부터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의 기간을 잡고 연락운을 봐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상대방 분의 마음이 어, 좋아요. 좋은데 감정의 실망감, 슬픔을 뜻하는 컵 오 번 카드가 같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삼 번님을 읽고서 이 사람도 좀 마음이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도 있고, 그리고 컵 삼 번 카드, 컵 기사 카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화해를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뭐 친구처럼이라도 지내고 싶다거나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어쨌든 나한테 다시 한번 어, 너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그런 상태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삼 번님의 마음도 어쨌든 컵킹 카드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 분에 대한 미련이라든지 마음 쓰이는 부분들이 아무리 현실적으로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해도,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해도 이 사람이 내 마음에서 다 지워지지 않는 미련들이 있다. 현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그냥 이대로 헤어지는 게 맞다 싶다가도 그래도 네가 좋아 라고 하는 두 가지의 심정이 왔다 갔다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일단 나도 가만히 어, 기다리고 있는 모습, 하지만 내심 상대방 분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고 다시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일단 상대방 분도 우리 삼 번님도 다 로맨틱한 감정들이 남아있어서 이 정도면 연락운이 참 괜찮아요. 그렇지만 지금 당장은 상대방 분께서 연락 기운 자체가 너무 소심하고 너무 신중한 나머지 바로 선뜻 연락을 하지는 못하는 모습으로 나타나 있어서 이 사람이 용기를 얼마나 빨리 내주느냐, 그게 관건일 것 같아요. 그래도 연락 결과 자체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라서 완전 에이스. 귀엽게 캣닙 막대사탕 이렇게 건네고 있죠. 연락도 올 것 같고요. 그리고 펜타클이 양 사이드에 보이죠. 두 분께서는 뭐 직접 얼굴을 보거나 목소리를 듣거나 내가 보고 만질 수 있을 만한 그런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무언가가 주어진다. 그렇게 이해를 하셔도 돼요. 그런데 아무래도 펜타클이란 원소는 흙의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요. 흙은 또 신중하거든요. 지금 이 사람의 연락 생각 자체도 매우 신중하다고 했었죠. 소심하기도 하고요. 매우 상당히 조심스럽기 때문에 연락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서 갈팡질팡 하고 있는 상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삼 번님들은 연락이 좀 빨리 온다면 삼 개월 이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좀 오래 걸린다 그러면 육 개월까지 가실 것 같네요. 그리고 삼 번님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어, 어려운 문제이신 것 같아요. 상대방 분 입장에서는 연락을 한번 하는 것도 그렇고 삼 번님과 다시 재회를 하는 것도 그렇고 그 사안에 대해서 상대방 분께서는 어, 쉽지 않은 일이다. 참 심사숙고를 엄청 많이 해야 하고 엄청 큰 각오가 필요한 일, 어, 그런 수준으로도 좀 보여지기 때문에 이 사람 마음 안에도 어쨌든 컵 오 번 카드 들어와 있잖아요. 이 사람도 마음이 참 많이 아프고 다쳤어요. 그래서 이 사람 입장에서도 지금 마음이며 뭐 멘탈적인 부분이며 많이 좀 연약하고 약해져 있는 상태로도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참 연락 한번 한다는 게 이 사람 입장에서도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 너도 참 힘들어하고 있구나, 그렇게 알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연락 올 가능성이 있다고는 하네요. 그리고 상대방 분과 우리 삼 번님께서 예전에 만났던 그런 어떤 어, 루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패턴 같은 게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 패턴 그대로 다시 만나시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두 분의 그 관계의 어떤 한계치, 프레임 같은 게 있다면 그 틀에서는 크게 벗어나지는 못한다고 일단 보여지고 있어요. 두 분께서 만나기는 만나지만 그 사람을 만났었을 때처럼 그 패턴 그 이상으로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만나시게 될 것 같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삼 번 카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님 안녕히 가세요. 네, 그 사람이 사 번님한테 연락을 할지 카드 뽑아볼게요. 일단 사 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연락이 올 수는 있는데 제삼자가 좀 껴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사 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연락이 오기는 오지만 그 제삼자의 방해 요소가 조금 작용을 하게 될 것 같다. 그래서 연락과는 별개로 재회까지 이루어지기에는 조금 거시기한 부분이 있다. 그렇게도 좀 보여지는데, 일단 사 번님을 향한 상대방 분의 마음이 여왕제도 있고 완즈 에이스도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사 번님을 좀 매력적이고 좋은 사람이다, 좋은 감정도 있다, 호감도 있다. 그렇게는 보여지지만 검소년 카드가 들어왔어요. 좀 갈팡질팡 한다고도 보여지고 사 번님들 관계 자체가 어쨌든 좀 복잡 미묘한 상태이지 않을까. 관계로 따졌을 때 사 번님과 상대방 일 대일의 관계여야 하는데 다른 사람을 고려를 해야 한다라는 부분이 엄청 큰 에러인 걸로 다가오네요. 어쨌든 사 번님이랑 연락할 마음은 있어요. 사 번님이랑 좀 평화적인 관계로 지내고 싶다. 그런데 뭐 재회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마음 상태로까지는 보이지 않거든요. 그냥 이 사람의 마음은 재회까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관계가 안전했으면 좋겠어. 사 번이 너와의 관계가 좀 평화적이었으면 좋겠어. 그냥 딱 그 정도의 마음 상태로 보여요, 일단은. 그런데 또 우리 사 번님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분을 검의 왕카드로 보고 있죠. 마법사로 보고 있기도 하고요. 상대방이 나한테 너무 차가워, 나한테 너무 냉정해, 나한테만 관심을 쏟지 않는 것 같아, 나 어장당한 것 같아, 나 갖고 논 것 같아, 뭐 그런 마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 번님 입장에서도 어, 컵 구 번 카드 들어와 있죠. 상대방 분과의 관계가 유지되는 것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만족할 수 있어 라는 상태로 어쨌든 보여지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연락만이라도 좀 와줬으면 좋겠다 뭐 그런 심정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상대방 분께서도 일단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 확고한 부분이 없어요. 이 사람도 애매하다고 나오거든요. 그냥 지금은 자기가 섣불리 무언가를 한다기보다 가만히 있는 게 오히려 더 낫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사 번님한테 어설프게 연락을 한다거나 자신의 어설픈 마음으로 상처를 주기보다는 지금은 일단 가만히 있는 게 나은 게 아닐까 싶기도 하면서도 만나고는 싶고 연락은 하고 싶다 이거죠. 그러니까 갈팡질팡하고 있어요. 지금 이 사람도 사 번님이라는 사람을 이대로 그냥 놓치기에는 아까운 것도 있고 사 번님이라는 사람을 매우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어서 이대로 포기하고 싶지는 않지만 이 관계를, 그런데 지금 두 분 관계에 다른 한 명이 껴있는 상태다 보니 컵 칠 번 카드 나오죠. 이 사람도 지금 매우 혼란한 상황이다. 어, 그런 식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연락 기간은 최소 삼 개월에서 최대 육 개월을 잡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든 완즈 기사 카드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연락이 올 가능성은 있어요. 연락이 올 가능성은 있지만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지금 이 사람이 사 번님한테 연락 한번 한다는 게 쉬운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연락이 오려면 육 개월 넘어갈 수도 있겠다. 어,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 번님께서 육 개월 이상을 기다렸고 상대방한테 연락이 오기는 왔는데 상대방한테는 여전히 뭐 다른 이성이 있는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사 번님 쪽에서도 정리가 안 된 사람이 있다든지 뭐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께서는 어, 상대방 쪽에서 연락이 오더라도 두 분의 관계가 좀 순탄하게 흘러가기에는 어려움이 있거나 혼란스럽거나 흐지부지 될 가능성이 있다. 어, 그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연락이 온 후에는 끊기지 않을 수 있도록 부단히 신경 쓰고 노력을 좀 기울일 필요가 있겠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 번님께서는 상대방 분을 어, 좀 차가운 사람이라고 보시는 것 같고, 맨날 지멋대로 한다, 지가 필요할 때만 나를 찾는 나쁜 놈이라고 좀 보고 계시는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상대방 분의 마음을 보면 사 번님한테 뭐 차갑게 굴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좋아하는 마음은 있어요. 좋아하는 마음은 있는데 표현이 서툰 것 같고, 그리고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 입장에서는 서툴러도 맞춰주려고 노력을 했고 어, 배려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 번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았던 거죠. 사 번님 입장에서는 그게 배려라고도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상대방 분의 표현에 어떤 문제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성향 차이, 입장 차이였다라고 보여지고, 그런데 이 사람 입장에서만 놓고 봤을 때는 어쨌든 사 번님한테 자기도 노력을 했다 하고 나오기는 나와요. 그래서 그냥 이 사람은 이 정도 표현했으면 됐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약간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조금은 소심하기도 했었고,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는 깊게 생각하지 못하고 좀 얄팍하게 생각을 해서 표현했던 방식들이었던 거죠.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사 번님을 여황제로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 번님한테 잘해주고 싶으면 잘해주고 싶었지 뭐 차갑게 대할 생각은 없었던 걸로 저는 보여요. 그래서 그런 오해는 저희 리딩을 통해서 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연락운이 있기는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사 번 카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님 안녕히 가세요.